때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여기는 서울역입니다. 고풍스러운 서울역 건물 옆옆에 유리로 만든 신서울역 건물이 보이네요. 네, 저는 저 신서울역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서 굉장히 특별한 경험을 할 겁니다. 그게 뭐냐면, 어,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어, 서울역은 명실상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중심역이죠. 당장 여기서 한국철도의 대동맥인 경부선 계열 열차들이 착발합니다. 지금은 용산역이 기능을 넘겨줬지만 예전에는 호남선 계열 열차들도 이 서울역에서 착발했고 지금도 호남선 케이티엑스 일부는 여기서 착발합니다. 게다가 일부 케이티엑스 열차들이 청량리역이 아닌 서울역 착발을 하면서 주요 간선 고속열차들을 모두 서울역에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오, 엘이디 비디오 월. 이거 제가 예전에 왔을 때는 공사한다고 다 천으로 덮어놨었는데 이렇게 직접 보니까 정말 압도적이네요. 어, 저 전광판 대부분은 어, 거대한 광고판으로 쓰고요. 이렇게 승강장으로 가는 길 위쪽에는 열차 안내를 띄웁니다. 기존 단색 안내 전광판과는 다르게 상당히 화려해졌죠. 열두 시 사십팔 분에 마산 가는 케이티엑스 원 열차가 있네요. 어, 여러분, 아, 제가 사실, 어, 여러분들에게 말을 못한 게 하나 있어요. 어, 아, 진짜 철덕으로서는 이게 굉장히 부끄러운 일인데, 아, 지금까지 케이티엑스 원을 타본 적이 없습니다. 아니, 철덕이시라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그렇게 말입니다. 제가 케이티엑스 등급 신설 이후로 이십 년 동안 고속철도와는 큰 인연이 없었네요. 네, 참 안타까운데 뭐 어쩌겠습니까? 제가 돈이 없는 걸요. 네. 돈을 아끼기 위해 항상 무궁화, 새마을, 아이티엑스 마음을 이용을 해왔습니다. 저는 하, 정말 불쌍하지 않나요? <laughs> 이 불쌍한 여우 용서해 주실 거죠? 음. 여러분? <laughs> 저, 저 용서해 주실 거죠? 예? 어, 저 이제 머리에 피 쏠리는데 <laughs> 여러분? 자, 저는 오늘 사 번 승강장에 정차하는 마산 가는 케이티엑스 원을 타볼 겁니다. 자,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 이제 승강장으로 내려가 봅시다. 뭐, 뭐 아직 안 왔네요? 음. 열차 사진 찍고 싶었는데, 어, 아, 뭐 마침 반대편 오 번 승강장에도 케이티엑스 원 있으니까, 어, 저걸 한번 찍어보죠. 부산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원 열차입니다.
프랑스에서 온 떼제베 끼아 KTX-1. KTX-1 각 객차 문에는 이렇게 세로줄 도색이 되어 있는데요. 세로줄 색이 적색이면 특실, 민트색이면 일반실입니다. 이렇게 문 도색으로 객실 등급을 구분합니다. 일반실에는 청색 스탠다드 시트가 설치되어 있고요. 특실에는 좀 더 편안한 적색 프리미엄 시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청색 스탠다드 시트에 앉아서 갑니다. 처음 타보는 열차인데 바로 특실 타는 것보다는 일반실을 먼저 경험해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서요. 사실 특실 비싸서 일반실 타는 거예요. 예, 역시 가난한 신수에게 프리미엄은 사치군요. 음. 일반실로 들어가 봅니다. 와, 와. 일반실이 왜 악명이 높은지 알겠네요. 예, 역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얼마나 지랄 같은지 직접 경험해봐야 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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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리고 일단은 제 자리로 돌아가 보죠. 어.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너비가 꽤 좁아 보이는 청색의 스탠다드 시트입니다. 앞뒤 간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건 뭐랄까? 뭔가 기차 좌석 간격보다는 비행기의 이코노미 시트 좌석 간격 같아요. 어, 좁아요. 어, 상당히 좁습니다. 아, 무궁화도 이 정도 간격은 아니었는데, 어, 이거 떼제베 그대로 가지고 와서 좌석이 이런 건가? 불란서 사람들은 이걸 어, 어떻게 버티는 거지 대체? 아니 뭐 그래도 이코노미 시트 중에서는 가장 앞뒤 간격이 넓은, 어, 이코노미 플러스 정도 좌석 간격이라서, 어, 불편하지는 않네요. 음. 그런데 가방이 앞에 놓으면 어떨까? 네, 이 영상을 보시면 중간중간에 기차가 뒤로 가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어, 이렇게 말이죠. 음, 이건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좌석이 운행 방향의 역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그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어, 일반실의 스탠다드 시트는 좌석 방향을 바-, 어, 돌려서 이렇게 바꿀 수 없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순방향 좌석과 역방향 좌석으로 나눠서 배치를 한 거죠. 어, 이런 특이한 배치 덕분에 중간에 순방향 좌석과 역방향 좌석이 만나서 마주보고 가는 사 인 좌석이 존재를 하는데요. 이건 제가 잠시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열차는 서울역을 출발합니다. 역방향으로 달리네요. 역방향 좌석입니다. 반대편에 아까 봤던 그 KTX-1 열차가 보이네요. 부산 가는 KTX-1. 어. 얼마 전에 제가 부산국제영화제 가려고 부산 다녀왔었는데요. 예. 역시나 가난한 구미호는 새마을과 무궁화를 긴 시간 타고 왔다 갔다 했다는 슬픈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이 불쌍한 여우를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겠습니다. 돈 내놔. 아, 아, 시청자들 돈 뜯으려다가 앞좌석 선비에게 벌을 받은 구미호 이야기였습니다. 여기서 KTX 원의 문제점이 하나 보이시죠? 어, 좌석별로 창이 있는 게 아니라 앞뒤 일정 간격으로 통으로 창이 나 있다는 거죠. 어, 버스처럼 커튼을 칠 수 있으면 좋겠는데 하필이면 블라인드 방식이라서 앞좌석에서 블라인드를 내려버리면 뒷좌석 사람은 창밖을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 게다가 이런 통창 구조 때문에 필연적으로 벽에 가로, 가로막혀서 창밖을 볼 수 없는 좌석이 생겨버립니다. 이런 구조를 모르고 무턱대고 창측으로 자리를 잡았다가는 하루 종일 벽만 보고 갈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코레일톡 앱에서는 KTX 원 좌석 예매 시 창문을 따로 표시를 해줍니다. 스탠다드 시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트 커버에는 에이펙 정상회의 광고가 인쇄되어 있습니다. 이때가 에이펙 본회의 하루 전이었으니까 이틀 뒤에는 폐막하고 사흘 뒤인 십일월 이일에는 커버가 다 뜯겼겠네요. KTX 매거진이 앞에 꽂혀 있습니다. 어, 심심한데 뭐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음. 가장 뜨거운 그린, 말차. 오, 나 말차 진짜 좋아하는데. 어. 저는 커피는 입에도 안 댑니다. 어, 몸에 안 맞더라고요. 여우라서 그런가? 천안, 아산. 경부선이 지나가는 지역들이죠. 당일치기 여행을 위해 일 호선이나 무궁화를 타달라는 KTX 매거진 기자의 부탁이 잘 느껴집니다. 오, 술 관련 기사네요. 역시 여행에는 술이 빠질 수가 없죠. 부록이 보이네요. Made in 순창. KTX 타고 순창 가서 즐기고 올 여행지들을 모아놨습니다. 이스탄불은 지금, 어? 기차 잡지에 웬 이스탄불? 해남. 해남 먹거리들을 소개해놓은 기사입니다. 분명 브런치를 먹고 왔는데 <laughs> 아, 또 배가 고픈 건 기분 탓이겠죠. 어. 좌석 뒷부분에서 테이블을 꺼낼 수도 있습니다. 오랜만에 기차에서 보는 큰 테이블이었습니다. 새마을은 테이블이 좌석 팔걸이 쪽에 있어서 되게 작거든요. 열차는 조금 전 광명역을 출발했습니다. 잠시 뒤에 제가 내리게 될 역, 오송역에 도착하겠네요. 아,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아, 여러분들 보니까 저도 기분이 좋아요. <laughs> 좌석을 뒤로 눕힐 수도 있습니다. 팔걸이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 뒤로 누우면 좌석이 눕혀집니다. 아니, 가뜩이나 좌석 간격도 좁은데 좌석을 눕히면 뒷사람이 불편해하지 않나요? 어, 괜찮습니다. 이 좌석은 등받이만 기울어지는 방식이 아니라 이 앉는 부분도 앞으로 당겨지면서 눕혀지는 방식이거든요. 어, 게다가 눕혀지는 각도도 그렇게 크게 눕혀지지 않기 때문에 뒷사람이 이 때문에 불편해할 정도는 아닙니다. 반대편 팔걸이에는 이상한 버튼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채널과 음향 크기 조정 버튼인데요. 이건 케이티엑스를 타면 제공되는 자체 라디오 방송 서비스를 위한 버튼입니다. 현재 모든 KTX 등급 열차에는 좌석에서 자체 방송을 이어폰을 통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채널이 있는데요. 뉴스 채널과 음악 채널입니다. 다만 이 라디오 방송을 현재 KTX-1 일반실에서는 들을 수 없습니다. 다른 KTX 등급 열차에서는 개인 이어폰을 이용해서 방송을 들을 수 있는데 케이티엑스 원에서는 해당 방송을 위한 전용 이어폰이 필요합니다. 특실에서는 승무원에게 문의하면 전용 이어폰을 제공을 해주지만 일반실은 그런 서비스가 없기 때문에 차내 자판기에서 해당 이어폰을 따로 구매를 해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해당 방송을 청취하는 일반실 승객 수가 줄어들면서 자판기에서도 어느 순간부터 이어폰 판매를 중단을 했고, 그렇게 현재는 일반실에서 해당 방송을 제공을 해도 들을 수가 없는 사실상 일반실 라디오 방송이 중단된 상태가 되었습니다. 좌석 위에는 이렇게 짐을 놓을 수 있는 선반이 있습니다. 이 선반을 거의 필수로 이용을 해야 됩니다. 예, 다리 쪽에 짐 못 놔요. 불편해서. 예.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Osong Station. Please make sure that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자, 이제 곧 도착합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오송역. <laughs> 자, 그럼 이제 저도 내릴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네, 내릴 때 조심해야 됩니다. 복도가 좀 좁아서 복도 측 좌석에 앉아있는 승객들과 쉽게 부딪힐 수 있거든요. 예, 스탠다드 시트 역방향 이용해 봤는데요. 사람에 따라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역방향 시트를 이용하면 멀미가 더 심하게 느껴지기도 하는 등 불편함을 느끼기도 한다더라고요. 어, 다행히 저는 방향과 관련해서는 큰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어, 좌석 간격도 사실 크게 불편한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예. 물론 짐을 발 쪽에다가 두는 건 무리였지만 선반에다가 짐을 올려두면 되니까요. 예, 일반실만으로도 상당히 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자, 하차하겠습니다. 오송역. <laughs> 아주 좋네요. 어, 아주 좋네. <laughs> 케이티엑스 원을 떠나 보냅니다. 저 열차는 경전선을 거쳐서 마산역까지 갑니다. 이번에는 용산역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십오 시 오 분에 행신역까지 가는 KTX 원 열차. 벌써 육 분 지연됐네요. 네, 플랫폼으로 내려가 보니 그래도 열차는 그 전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네, 잠시 신호대기를 한다고 이곳 오송역에서 삼 분 정도 정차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육 분 지연이구나. 어. 자, 짐을 선반 위에 올려두고 이번에 제가 앉을 자리는 바로 순방향과 역방향이 만나 사이좋게 마주보고 갈 수 있는 사 인석입니다. 분명 제가 <laughs> 예매했을 때는 앞에 사람이 없었는데 말이죠. 어, 내향형 여우인 자, 작설에게 큰 위기가 닥치는군요. 아, 부담스럽네요. 예. 게다가 이 좌석 앞사람과 잘못하면 발이 닿을 수가 있어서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차라리 순방향 좌석이든 역방향 좌석이든 이 인석이면 다리라도 조금 뻗고 갈 수라도 있는데 사 인석은 그것마저 불가능합니다. 사 인석은 마주보고 앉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테이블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의 크기는 예, 이렇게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테이블에 앉은 미친놈이 있었어? 열차는 드디어 오송역을 출발합니다. 우리 웬만해서는 다시 보지 말자. <laughs> 네, 역시 부담스럽네요. 아, 잠시 자리에 일어나서 편의시설들을 좀 둘러보죠. 음, 객실 통로에 이렇게 편의시설 배치도가 있어서 어디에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도 편의시설들 둘러본다고 열차 곳곳을 좀 돌아다녔는데요. 어, 우선 캐리어 보관함. 작은 짐은 좌석 위 선반에 두면 되고요. 이렇게 큰 짐은 이곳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판기입니다. 여기서는 음료, 스낵도 팔고 보조 배터리, 충전 케이블, 유선 이어폰도 팝니다. 상당히 다양하게 파네요. 예. 자판기 아래에 있는 공용 충전기입니다. 유료입니다. 이번에는 화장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무궁화호는 똥차를 굴리고 있는지라 공용 좌변기와 남성용 소변기를 각자 다른 방으로 구분 지어놨는데 케이티엑스 원은 아예 남녀 화장실을 구분을 지어놨네요. 아주 좋습니다. 네, 그럼 화장실 안쪽도 살펴보죠. 수컷 구미호인 저는 당연히 남자 화장실로 들어갑니다. 세면대입니다. 세면대 본체 옆에 휴지통이 붙어있네요. 핸드드라이어입니다. 옆에 버튼을 누르면 작동한다고 합니다. 변기입니다. 자, 뚜껑을 열면 아이 씨발! 안구 테러를 당한 작설은 다른 칸 화장실로 이동했습니다. 자, 핸드드라이어 작동 한번 해볼게요. 어, 보통 손을 대면 센서가 인식해서 작동하는 방식인데, 어, 얘는 수동식이네요.
세면대 작동 영상입니다. 어, 얘도 수동식이긴 한데 이 레바가 물 나오는 곳이 아니라 이 바닥 쪽에 붙어 있네요. 이 바닥에 있는 이 레바를 눌러서 예, 물이 나오게 하는 방식입니다. 아, 참고로 거울은 변기 위, 세면대 위에 각각 하나씩 달려 있습니다. 어, 굳이 사진은 안 찍었습니다. <laughs> 제, 제 인간 형태의 모습을 굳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어요. 예. 어, 이번 열차에는 좌석 예매를 하지 못해서 입석으로 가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어, 입석 승객들은 객실 바깥 복도에 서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 객실 안에는 어디 서 있을 공간이 잘 없어요. 예, 뭐 이런 입석 승객들을 위해서 출입문 쪽에 접었다 펼 수 있는 간이 좌석이 존재를 합니다. 어, 이런 형태의 간이 좌석은 무궁화호를 제외한 열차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형태죠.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Yongsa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정말 아쉽게도 저는 곧 용산역에서 내립니다. 이제 내릴 준비를 합시다. 아, 제가 타고 있었던 스탠다드 시트를 사진으로 남기고요. 아, 근데 부담스러운 사 인석. 제가 타고 온 KTX 원을 떠나 보냅니다. 저 열차는 용산역을 거쳐서 종착역인 흥신역까지 갑니다. 저 반대편에 무궁화호 열차도 보이네요. 무궁화호도 이, 삼 년 안에 사라진다는데 빠른 시일 내에 리뷰를 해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제 호생 처음으로 탑승해본 KTX 원 열차, 그 중에서도 일반실 답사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열차를 탑승하기 전에 일반실과 관련한 정보들을 좀 찾아봤었는데요. 아, 워낙 악평이 많아서 저도 좀 긴장하고 탑승했거든요. 그런데 의외로 탑승감은 나쁘지 않더라고요. 적어도 다리를 어느 정도 뻗을 수 있다는 점에서 합격점을 주고 싶습니다. 요즘 비행기 이코노미석의 경우는 다리를 뻗는 것 자체가 사치일 정도로 상당히 빽빽하게 좌석을 배치하던데, 열차 좌석은 아무리 좌석 간격을 좁혀도 비행기 좌석만큼 좁히지는 않으니까요. 예. 어, 역방향 좌석도 앞서서 제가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평소에 자동차나 버스를 타면 멀미를 좀 심하게 하는 편이거든요. 어, 그래서 좀 마음의 준비를 좀 했었는데, 어, 멀미가 전혀 발생하지 않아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다만 저 사 인석 저기는, 어, 정말 비추천합니다. 예, 앞승객과 마주보고 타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저기를 예약을 하시면 안 되고요. 다리를 뻗으면 앞승객 다리를 계속 걷어찰 수 있기 때문에 마음껏 뻗지도 못합니다.
자, 이렇게 KTX-1 일반실 탑승으로 철덕 실격에서 드디어 철덕 합격한 작설을 <laughs> 보셨습니다. 언젠가는 저 KTX-원의 특실도 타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프리미엄 구미호로 티어 상승을 노리며 앞으로도 간간히 답사 영상 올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